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다시 열린 나락문 두 번째 스테이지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제 여기는 OKAME 그다음에 이거 미스터 데빌이죠. 두 개가 나오는데, 아, 이거 쉴드 깨는 게 문제예요. 쉴드 깨는 게. 자, 그래서 이제 무소유 승려 고양이 얘도 갖고 왔고, 사악한, 아, 그리고 얘 본능 해줬습니다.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얘 본능을 이제 체력을 해주면은 그 OKAME 왕 공격 3번은 버틴다고 해요. 자, 도령을 끼고 스냥이퍼도 끼고, 자, 해보도록, 아, 자, 리더십 쓰고. 어렵네. 자, 전략은 아까랑 동일해요. 자, 그래서 이 그리폰하고 무투로, 자, 체력을 깎는 거. 자, 얘를, 자, 그 다음에 이제 그리폰 날아가고, 자, 때리고, 자, 한 번 맞고, 두 번 맞고, 아, 자, 공격 한 번 더 할 수 있죠? 자, 쟤네들을 또 잡은 다음에, 그 다음에 이제 강무가 날아갈 겁니다. 강무가. 야, 야, 빨리, 야, 자, 자, 야, 강무, 강무, 강무. 자, 강무 가서 또 때리고. 아, 좋아요. 자, 또 때리고. 아, 두 대밖에 못 때렸네. 야, 이제 좀 왕창 나오는데. 좀 땡길까? 자, 리닌, 리닌. 자, 리닌이. 아, 자, 자, 야. 그 다음에 그리폰, 그리폰. 자, 날라가. 자, 때리고. 또 때리고. 또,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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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엔 못 때린 것 같은데? 아. 야, 이거 안 좋은데? 지금 날라가야 되는데? 날라갈 게 없네? 아, 지금 뭐가 날라가야 되는데? 그리폰 이건.
자, RS. 자, RS 얘가 그래도 검은 적한테 초뎀이 있어요. 자, 악마한테도 초뎀이 있고. 자, 그리폰 날아가서 아, 때리고, 아, 잘 들어갔어 이번에. 또 때리고. 또, 아, 잡았다. 아, 됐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브라보, 브라보. 오. 야, 이거 어렵네. 이거 그리폰 본능을, 그러니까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이거 본능을 해주라고 하셔가지고 한번 해볼까 했는데, 야, 진짜 제가 댓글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. 아, 아주 또 제가 또 댓글 덕에 또 클리어를 하네요. 이거 클리어를 하면은 뭐 삼진이 나오나 보죠? 제가 이거 어떻게 그 두 번째 스테이지 있는 줄 알았냐면 어떤 분이 댓글에다가 아니 메두사 삼진 하셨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메두사랑 무슨 상관이지 보니까 클리어를 덜 했더라고요. 아이고, 오늘 제가 댓글 확인 안 했으면은 넋놓고 있을 뻔했네. 그러니까 이거 클리어를 하고 제가 밥 먹는 게 눈이 멀어가지고 밥 먹으러 가는 바람에 제가 깜빡했습니다. 아, 밥보다 더 중요한 걸 못할 뻔했네. 자, 그러면은 메두사가, 이제 메두사죠? 아, 진화시키겠습니다. 진화. 고대중의 움직임을 순간 멈춘다. 원거리 범위 공격. 얘 리뷰는 좀 다음에 자세히 할게요. 제가 지금 직장일 해가지고 제가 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